무지개 가족이 설립 40주년을 맞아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1984년 고 지정환 신부가 소외된 장애인을 위해 마련한 보금자리인 무지개 가족은 수양면 원해원리에 있습니다. 완주가족문화교육원이 원데이 클래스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6월 5일부터 27일까지 총 4개 강좌가 진행되며 전화로 선착순 접수합니다. 완주군이 전국 기초자치단체 ESG 평가에서 1위에 선정됐습니다. 이번 평가에서 완주군은 지역안전 등급과 사회 분야 관련 각종 포상가점 등에서 우수한 점수를 받았습니다. 완주군이 온라인 쇼핑몰인 완주몰의 시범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현재 30개사 200여 개 상품이 입점했으며 6월 16일까지 무료 배송과 가격 할인 등 다채로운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